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쿼터 센츄리 클로니클 사이드 유니티 가져왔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런 팩이죠. 이게 일본에서는 2월 23일, 한국에서는 3월 26일에 발매가 됐는데 이례적으로 우리나라에 빨리 들어왔죠? 가격이 말도 안 되고요. 정가가 45,000원입니다. 한 박스에. 두 개 하면 90,000원이다. 근데 온라인에서는 한 3만원대 초반대에 살 수 있으니까요. 절대로 45,000원 주고는 사지 마십시오. 여기서는 이제 블랙매지션, 블랙매지션 걸, 그리고 조율, 번개가 신규 일러스트로 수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까보겠습니다. 일러스트가 무려 200종이나 됩니다. 뭐 얼마 안 없죠? 예. 한 상자에 15팩, 한 팩에 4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엔 무려 쿼식이 2장 확정으로 들어있습니다. 벌써 쿼식이 나왔네? 이건 나중에 보겠습니다. 희망황 오노마토피아, 유토피아의 약간 아가 버전, 아 응애. 레이드 랩터즈 페인 레이니어스, 레이즈 랩터즈 와이즈 스트릭스, 매지션즈 로드. 이거 예전에 진짜 많이 썼던 카드인데 매지션즈 로드가 효과가 되게 좋거든요. 블랙매지션 덱을 꾸리는 사람이었다면 꼭 필수 카드로 넣었던 카드입니다. 레이드 랩터즈 네스트, 마스크 체인지, 조현의 마술사 얼티가 나왔네요. 아세우스 이런 거나 얼티로 나왔으면 좋겠군요. 데스티니 히어로 디나이얼 가이, 아로마 세라피 스위트 마조람, 장렬의 화용사 히타. 타 정령사 시리즈들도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도. 오, 엔티키 얼티미트 골렘. 개인적으로 이 켄타우로스 같은 일러스트가 참 마음에 드는 카드입니다. 마스크드 히어로 애시드, 피아노 여행자 단테, 조현의 마술사. 아까 얼티랑 비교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딱 봐도 얼티가 이제 음각이 잡혀있죠, 이런 곳에. 오, 이머전시 콜. 오, 시크릿 레어. 고래어도로 갖고 싶었는데 드디어 얻게 되는군요. 덱에서 엘리멘탈 히어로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 히어로의 증언 카드나 마찬가지죠. 그래도 역시 종류가 많아가지고 뜯는 재미는 확실하게 있습니다. 포뮬러 싱크론, 메리올로직 애그리게이터, 저지먼트 드래곤. 이 라이트로드 덱의 상징적인 몬스터 중 하나죠. 말이 필요 없는 카드죠. 팬텀 포그 블레이드 시크릿, 디포스, 피안의 악기 가토르 호그, 오드아이즈 아크 펜듈럼 드래곤, 오, 데스티니 히어로 디아볼릭 가이 시크릿 레어. 저번에 제가 에드편 깠을 때 디아볼릭 가이가 울트라 레어로 들어있었죠. 거긴 뭐 거의 확정이니까. 묘지 이 카드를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데스티니 히어로 디아볼릭 가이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이건 뭐 아직도 너무 좋은 효과죠. 엑셀 싱크론, 피안의 악기 가토르 호그, 아로미테라피 제스민, 팬텀 포그 블레이드. 오, 데스티니 히어로 디스트로이 피닉스 가이. 이거 제가 마스터 듀얼 영상 보면은 히어로 덱에서 꼭 튀어나오는 몬스터 중 하나입니다.
이것도 개인적으로 좀 고레어도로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피아노 악기 스칼라 마리온, 하이퍼 링크업 매직 토피아 포스. 조금 해가지고 뭐 읽을 수가 없네. 레볼루션 싱크론, 포뮬러 싱크론, 피아노 악기 스칼라 마리온, 아로마 세라피 로즈마리. 듀얼링크스 할 때 꽤 썼던 카드입니다. 뭐 필드 마법 겸용해서 사용하면 뭐 예전에는 나쁘지 않았던 카드입니다. 일단 일러스트가 진짜 이뻐요. 귀염귀염 하지 않습니까? 팬텀 나이츠 티어 스케일, 데스티니 히어로 디나이얼 가이, 라이트로드의 심판, 엑시즈 체인지 택틱스. 오, 조율? 오, 조율? 이거 예전 일러스트잖아. 에이, 신규 일러가 아니네. 신규 일러는 여기 정크 싱크론이 막 있어요. 스타더스트 트레일, 라이트로드의 심판, 레이드 랩터즈 와이즈 스트릭스, 팬텀 나이츠 사일런트 무초. 이게 1이 안 나와. 응? 이게 1이 안 나와? 비전 히어로 트리니티, 이놈 아저씨로 불리는 그런 카드죠. 자세가 아주 그냥 그놈 그 자체죠. 라이트로드 아처 페리스, 레이더즈 나이트. 자, 과연 쿼터 센츄리 시클레언 뭘까요? 자, 과연 하나, 둘, 셋! 넘어주고 싶고 유토피아 드래그너, 제알 서바스 어센드 세이지, 메르피의 숨바꼭질. 오, 메르피 나왔네요. 아주 귀여워. 오, 환상의 견습마도사. 아, 왜 너가 나오냐. 블랙홀 얼티. 뭐 모두가 아시는 푸른눈의 백룡의 전설에 들어있는 근본 카드 중 하나죠. 필드의 몬스터를 전부 파괴한다는 아주 심플하고도 강력한 효과. 예. 마스크드 히어로 블래스트, 팬텀 포그 블레이드, 크로노그래프 매지션, 영혼의 신복. 그리고 아까 뒤집어놨던 거 바로 공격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게 왜 거식으로. 슬픔을 뒤로하고 바로 두 번째. Let's get it! 맞나 싶다. 티마이오스의 눈, 아로마지 로리에, 도플 워리어, 페어 흑룡 오더에즈 리베리온 엑시즈 드래곤. 이게 얼티로 나와? 아주 멋있구만. 아제우스 이런 거는 얼티로 나왔지. 얼티가 두 장인데 나오겠어? 페이버릿 컨택트, 네오스랑 샤이닝 플레어 윙맨이죠. 라이트로드 어쌔신 라이덴, 희망황 아스트랄 호프, 매지션즈 소울즈, 엘리멘탈 히어로 샤이닝 네오스 윙맨. 이거 정규 부스터 팩의 메인 카드로 장식되어 있던 카드인데 이게 그냥 슈퍼 레어로 그냥 들어있네요. 라이트로드 비스트울프, 제알 웨폰 페가수스 트윈 세이버, 환상의 견습마도사 시크릿 레어로 나왔네요. 견습마도사 말고 블랙매지션 걸 데려오라니까. 디포스, 라이트로드 서머너 루미너스, 영원의 숙녀 베아트리체, 퍼니시먼트 드래곤. 오호! 이 카드는 아까 나왔던 저지먼트 드래곤의 다른 버전이죠.
데스티니 히어로 디스트로이 피닉스 가이, 엔틱기어 퓨전, 케네아키 그레바스니치. 오, 초융합 시크릿 레어. 오, 엘레멘탈 히어로 산라이저. 이것도 마스터 듀얼 할 때 진짜 많이 보이는 카드인데 그만큼 효과가 좋으니까 많이 보이는 거겠죠. 좋은 효과가 뭐 떡칠된 몬스터죠. 라이트로드 서머너 루미나스, 라이딩 듀얼 엑셀레이션, 합체룡 티마이오스. 아, 이건 왜 시크로 나왔냐? 데스티니 히어로 디나이얼 가이, 엔틱기어 포트리스. 오, 엔틱기어 포트리스? 이건 무슨 카드지? 엔틱기어 캐슬이라는 카드가 있는데 그 카드의 약간 진화 버전 같네요. 빛의 원군. 빛의 원군은 뭐 라이트로드 덱에서 뭐 필수 카드라고 볼 수 있죠. 오, 유벨 다스 압소리히터. 유벨의 두 번째 진화체죠. 마스크드 히어로 블래스트, 퍼니시먼트 드래곤, 아로마 세라피 제스민. 자, 과연 과연 나와라. 이번엔 좀 나올 때 되지 않냐? 하나, 둘, 셋! 남은 팩은 두 팩, 쿼식이랑 얼티 하나 남았네요. 도도두 드워프 지지, 메리올로직 애그리게이터, 흑의 마도진. 오, 이것도 오랜만에 보네요. 오, 엔틱기어 카오스 자이언트. 이건 제가 처음 보고 나서 이게 어딜 봐서 엔틱기어라고 생각했는데 아무리 봐도 엔틱기어가 아닌 것 같아. 얘는 뭔가 다른 몬스터 같아. 마지막 한 팩. 제발 제발. 세틀라이트 워리어, 레이드 랩터즈 미미크리 레이니어스, 레이드 랩터즈 포스 스트릭스. 자, 과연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자, 하나, 하나, 둘, 셋! 나 뭐 메르피랑 뭐 있냐? 메르피 저주다. 오늘의 결과는 쿼식 4장, 얼티 4장, 수많은 시크릿 레어들. 건질 게 뭐 몇 개 있나 싶습니다. 예, 여기서도 기회가 된다면 이거는 다신 못 갑니다. 이거 세 박스 깔 바에 멸망전 한두 번 더 하고 말지. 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